근데 궁이 있어가지고.
이거 릴리아 잡았습니다.
에? 시간이 없는데요?
잡았습니다.
어!
오!
와! 이야, 이거 어떻게 잡아? 이게 왜 잡혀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뭔데? 어? 장인분 사라지고 계세요.
어?
아!
어!
아! 아니 아니 거긴 바지고. 아니 예.
아, 네.
어딜 보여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오늘 장인분이요, 미드 트린다미어로 챌린저를 달성한, 심지어 한 번에 간 게 아닙니다. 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지금 찬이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물네 살 대학생 이찬희입니다.
예, 아 <laughs> 사라져가고 계시니까 환복 한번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환복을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예, 어, 좀 좋아요, 좀 좋아요.
괜찮을까요, 이 정도? 알겠습니다.
좀 약간 아까츠키 같아요.
神羅天征。
아니 원래 트린다미어 유저 아니라면서요?
원래 트린다미어 유저가 아니었습니다. 나이로는 스물네 살인데 십 년 정도 했으니까 어릴 때 이제 피지컬이 되게 좋았다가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단순한 챔프로 가다가 대검맨으로 좀 정착을 했습니다.
아, 예. 아, 대검맨으로.
네, 따라가서 대검으로 때린다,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미드 트린다미어 장인분이시기 때문에 꿀팁이 또 있다고요?
트린다미어가 뭐가 있겠어 하는데 진짜 뭐가 없긴 한데 그래도 <laughs> 몇 가지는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방송도 안 하시고 정말 취미로 나오시고 앞으로 방송할 생각도 없다고 하시는데 나오시게 된 계기가 뭡니까?
어릴 때 저 한번 기록해서 나중에 더 성장했는지 보고 싶었습니다.
네. 사람들이 바디 프로필 찍잖아요.
아, 그죠.
여기를 무슨 게임 바디 프로필처럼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아, 맞죠.
너무 감사하죠.
<laughs> 바디 프로필 제일 잘하는 대로 이제 알고 왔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꿀팁 한번 보겠습니다.
세 가지 정도 있는데 패시브가 평타를 때리면 분노가 오씩 찹니다.
음, 네.
치명타를 터트리면 십이 찹니다.
그쵸. 그래서 치명타가 필수적인 챔피언이죠.
근데 이 Q를 쓰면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그 분노를 통해서 피를 회복합니다.
Q를 쓰면은 제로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 피를 회복하면서 분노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이제 좀 분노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냐. 최대 이제 사십 퍼센트인데 그냥 Q를 쓰고 때리면 이 치명타가 내려가기 때문에 빵퍼로 이제 안 터집니다. 다음 평타가 분노가 오밖에 차지 않습니다. 아까처럼 이제 회복을 하고 때리는 거랑 달리 때리면서 이제 회복을 하면은 이 사십 퍼센트 치명타 확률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러면은 이제 분노가 오가 아니라 십이 차는,
오! 오, 우마이! 이게 되네.
이건 이제 교전 꿀팁인데 일단 W가 조롱의 외침, 이게 근처에 있는 챔피언한테 사용을 하면은 공격력을 감소시키고 상대가 등을 돌리면 둔화가 걸립니다.
네. 네.
얘한테 쓰면 앞을 보고 있으니까 걸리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뒤에서 쓰면은 걸리게 되는데 확정적으로 쓸 수 있는 좀 작은 팁이 있는데, 사람 심리를 이용하는 건데 상대들이 보통 이렇게 때릴 때 이러면서 때리는 게 아니라 한 대 때리고 뒷무빙 쳤다가 한 대 때리고 뒷무빙 쳤다가 본능적으로 다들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정글몹 잡을 때도 저래요. 심지어 사람들이.
맞죠, 맞죠.
네.
평타를 때릴 때 W를 누르면 거의 구십 퍼센트 걸립니다.
상대가 때릴 때요?
그쵸. 상대가 저를 때릴 때 이 순간에 본능적으로 걔는 백 무빙을 칩니다. 뒤를 돌아봐요.
대각선도 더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죠?
판정이 약간 후합니다.
이쯤에 있어 볼게요.
통합니다, 진짜.
kiting 하겠다고 살짝 뒤 돌았는데 이게 되는 거죠.
그쵸. 평타 사거리가 이제 모든 챔피언 중에 가장 작은 백이십오이기 때문에 네, 이 손잡이로 때리고 있습니다, 얘가.
네. 그럼요. 저 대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못 건듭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둔화 이 육십 퍼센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중요하네요.
이거는 그냥 템트리 꿀팁인데, 트린다미어 템트리 가실 때는 그냥 하나만 알면 좋은 게, 이 회전배기 만렙 기준으로 쿨감 사십 퍼센트만 있으면 이 평평평, 이 평평평 이렇게 가능합니다.
아.
돌리고 평평평, 이 평평평 이렇게 가능합니다.
오! 정수약탈자랑 발분이 나오는 순간이다.
그죠. 그 이상 쿨감은 좀 무의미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Q 잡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기 라인 힘든 거 밴을 하는데, 트린다미어는 사실상 모든 미드 챔프가 이제 힘들다고 말할 수가 있어서 그럴 바에 그냥 우리 top 편하라고 top인 척 말파이트 밴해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것도 하나의 기믹이죠. 특이한 라인 하시는 분들이 이런 기믹을 많이 써주시는데, 예, 챌린저에서 통한다. 이걸로도 해오신 거죠, 챌린저에서?
그죠. 챌린저에서 보통 이제 카운터 픽을 되게 많이 하니까 이득을 많이 봐요.
네.
룬은 이제 고정입니다. 여기서 방어력 아닌 마저만 바꿔주시고, 지금 제일 중요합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이 둥지로 뛰어가셔서 넘어가 줍니다.
네. 넘어왔기 때문에 시야를 장악해서 헤카림을 저기까지 와드를 안전하게 박았습니다.
그쵸, 안전하게 박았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고tier로 갈수록 인베를 보는 방법이 좀 정형화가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시야를 확인합니다.
고수가 제일 힘든 상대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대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면 감당이 안 돼요.
그것처럼, 그건 그 말은 뭡니까? 고수들은 본인들만의 룰이 있거든. 어?
괜찮습니다. 이거 세 마리만 먹으면 이 렙이 안 돼요.
와! <laughs> 정글이 망했어요.
이거 그죠? 정글이 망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 이거 진짜 좋은 기믹이네.
그 당하면 어이가 없습니다, 그냥.
어. 우리 정글은 빵긋 웃는 거죠.
그죠? 이제 저는 제 역할은 끝났고 정글이 좀 이득을 봐주길 이제 기다려야 됩니다. 저는 이제 끝났어요.
아, 우리 역할 끝났어요?
네. 헤카림은 이제 먼저 삼 렙 찍었으니까 레, 레드나 이제 돌거북 먹는 릴리아 잡으러 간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죠?
네. 헤카림은 애초에 일 렙이 높아요.
이래서
해냈잖아! 그게 이찬희 이펙트입니다. 오늘부터 하나 정했어요.
이찬 이펙트. 감사합니다.
시청자들 빙의해보겠습니다. 오이씨!
<laughs> 이제 제일 중요한 타이밍이 오 렙에서 육 렙 넘어갈 때,
네. 음.
이거는 안 가도 그죠?
헤카림 형이 다 잡아주면은 뭐 그렇지.
헤카림 형이 이제 은혜를 잘 갚네요.
와, 아니 찬희님 이펙트가 엄청 큰데요.
트린다미어는 또 좋은 게 남들 일 코어 이제 삼천삼백 원 주고 살 때 트린다미어 이거 천백 원 주고 살 수 있어요.
네. 이게 일 코어죠.
그죠? 이게 무조건 일 코어.
트린다면 저게 일 코어예요. 미드 야스오랑 다를 게 없어요.
저는 벌써 일 코어가 나왔습니다.
네. 자, 슬로우는 안 걸렸습니다.
이거 적당히 해주고 빼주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게 통하진 않네요.
아, 그러네요.
어? 유치아 키고? 어? 근데 궁이 있어가지고.
이거 릴리아 잡았습니다.
에? 시간이 없는데요?
잡았습니다.
어!
오!
와! 이야, 이거 어떻게 잡아? 이게 왜 잡혀요?
감사합니다.
맞네. 여러분 보세요.
이거 제가 뭔데고? 괜찮, 괜찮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쵸. 이게 다들 킬뎃으로 이제 판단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쵸.
네. 영향력이 미쳤잖아요 지금.
뭐
요즘 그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선한 영향력, 선한 영향력.
선한, 선한 영향력.
이건 막나?
아, 근데 이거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가야죠.
예.
이건 어시스트 들어.
아, 좋네요.
야!
예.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이건 안 갔기 때문에 또 역전이 된 거거든요.
그죠. 다 제가 안 한 것 같은데 어디선가 영향력이 있었다는 거.
뭐가죠 그래서 오늘?
이게 또 문제가 트린다면 인기템에 제가 가는 템이 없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이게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모니터에 가까이 가시는 이유가요, 안경을 안 갖고 오셨어요. 안 끼고 이렇게 한다? 미친 거거든요.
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혹시 이것도 보이시나요?
근데 그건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미드는 항상 밀어주셔야 이제 적진, 그쵸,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무엇이든 할 수 있죠.
적진형 들어가고 이제 선택지가 많아져요. 미드 항상 밀어놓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거 잡았습니다.
네?
아까 보여드릴게요. 더블유 보여드릴게요. 평타 치는 거. 평타 치고 이렇게 걸리죠.
어? 됐다! 어, 진짜 됐네?
거짓말 안 합니다.
와, 잡았다 했는데 진짜 잡았습니다.
그죠?
어? 아, 일부러, 일, 일부러 한번 보여주는 거죠?
오, 네. 그죠.
클로즈업 했다 말았다가.
이렇게까지 해도 너네 이긴다.
야, 역시. 릴리아가 또 이제 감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우리 이즈한테 잡히고.
저 평타 이렇게. 어, 오늘 질문 좀 예리한데요.
네.
보는 척 하면서 칼리스타.
그럼요. 야, 이거지.
관심 없는 척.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하신 꿀팁이 딱 됐어. 오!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더티 파밍 하겠습니다.
아, 버트 방금 오졌다. 거의 오바이트예요 이거.
그죠? <laughs> 기분이 나쁘거든요.
거의 오바이트. 네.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당당하게 집 가는 척.
저건 릴리아라서. 저건 릴리아라서.
근데 릴리아 바로 복수.
오, 복수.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그죠?
야!
맞으면 세 배로 갚아주는 트린다미어.
아니, 차이님 잘하시네?
밑바닥부터 올라왔습니다.
아, 왜냐면은 <laughs>
네. 저는 다 보여주고 입증합니다. 네.
야, 아랫도리 빼고 다 보여줬어요 지금.
아랫도리는 이제 네, 다음에 네.
아니 아니 보여달라는 게 아니라 그거 빼고 다 보여줬다고요.
그 유, 유료회 아
정수가 나왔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스킬 가속 사십이 되면서 이 평평평 이가 된다.
소중합니다. 그죠? 근데 보여주려 했는데 서렌.
서렌 바로 한 판 더 가자.
바로 응징.
야, 그냥 보여주네 그냥.
감사합니다.
카운터가 나왔죠.
근데 챌린저도 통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그,
아까처럼 이번엔 반대인데 그 레드 부시 뒤에 용둥지 뛰겠습니다.
네. 그건 안 되죠.
안 됩니다. 제 마지막 자존심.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거 그대로 나왔죠. 네.
맞네.
챌린저 큐는 이제 얘들 알아요. 어떻게 해야 될 다 알아. 일로 가면 안 보이거든요. 그죠?
어라? 어, 근데 여기 있는지 모르지.
라칸 자, 잡았죠 이거.
라칸.
잡았죠.
와, 나이스.
이것도 제가 만들어냈습니다.
와, 미쳤짜.
제가 했으니까. 그쵸? 제가 만들었으니까 이건 내 거.
와, 이거 여러분 챌린저에서 먹히네요.
감사합니다.
잘생겼는데 하지 말라고요. 내가 해야 된다고 이런 건.
잘생기지 않았습니다.
돈 많은 사람이 돈 많은 척 하면 안 되는 거야.
아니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뭐야?
아, 제이스가 미드네요 이거.
그럼 제이스는 미드 라인으로 어때요?
모든 챔피언이 힘듭니다.
근데 아지르가 일 tier로 힘들었던 거죠?
그쵸. 얘는 한 이 티어 정도.
아, 네.
또 여기서 꿀팁 보여드릴게요.
아, 우리가 못 배운 꿀팁이 따로 있습니까?
그쵸. 이거 여기서 관심 없는 척 갑니다. 하나도 관심 없는 척. 아까처럼 정글 뺏어 먹어요.
<laughs> 어?
자크는 하기 싫거든요 이제.
너, 너, 너 패시브 없잖아.
어? 어?
아, 아쉽다.
어, 근데 잡았어 이거.
에? 뭐야? 와! 이거 왜 이겨?
아, 근데 진짜 이거 마, 나가면은 앞으로 솔랭 못해가지고 큰맘, 저 큰맘 먹고 왔습니다 오늘.
우와, 잠깐만. <laughs> 오늘 다 풀어버리네요.
아, <laughs>
야, 미쳤다.
저는 역할 끝났어요 지금.
아까 전판 보고 이제, 아, 부캐에서 하니까 되는 거지. 그 본캐에서 하고 계세요, 지금.
증명했습니다. 또? 또 증명했어요 저.
미드 라이너의 장점은 뭡니까? 정글 싸움에 개입한다는 건데, 정글을 바보 만드는 거네.
그죠? 그쵸?
기본적으로.
정글을 없는 상태로 깽판 쳤으니까 좀 안정궤도로 천천! 아, 제발 이러지
아, 이 형이, 이 형이 많이 쌓였네. 많이 쌓였어. 어? 어?
마. 아!
아니!
어! 아니 보셨네.
아니! 니값 야무지게 해버립니다.
와, 이 미친아. 아, 근데 저는 볼 자신이 없는데 더 이상.
어?
오, 어?
아! 아!
잡, 잡.
케인이 원래 초반에 약하니까.
그쵸, 원래 약하니까.
네. 자, 케인 형이 갚아줄 거라 보고요.
이거 일부러 난입 빼주고 더블유 대기해주고 이거 안 됩니다.
그렇죠. 안 돼, 안 돼요?
그쵸, 안 되죠. 그쵸, 그쵸, 너무 갔습니다.
너, 너무 멀리 갔죠? 난입이라서.
그쵸, 내가 간다는 건 암묵적으로 동의한다는 거니까. 어, 저대로.
어?
근데 라칸 와서 일부러 했습니다.
아, 라칸 오는 거 알고 있었어요?
그쵸, 라칸 안 보는 척. 안 보는 척이 중요해요 진짜.
근데 이거는, 이건, 아, 저건 근데 딜 문제라 아쉽긴 하네.
근데 아쉽긴 한데. 그죠, 이거 제이스 집 안 갈 것 같은데 아마.
아, 받으려고 하겠구나.
근데 그쵸, 애들이 근데 경험치를 많이 먹어서 원래 육 렙인데 좀 아쉽네요.
그죠?
근데 럼블 오니까 아, 아 근데 이거는 아쉽네요 많이.
근데, 아, 이게 사네, 계속.
어!
아이고,
사...
사고가 날 것 같아요.
이게 보통 사고가 아닌데요 이거?
팔중추돌 사고인데요?
그니까요. 이거 어떡하지?
속상하네, 이거는.
이거 자크가 여기 밑에 있었으니까 혹시나 용 할 수 있으니까 봐주겠습니다.
네. 항상 상대 정글의 생각을 많이 하시네.
그쵸?
그러네. 저 왔잖아요.
얘는 또 하나거든요.
네. 맞기만 한 것도 화가 나지.
그쵸?
어차피 뭐 도망갈 건 뻔하긴 한데, 그래, 체력이라도.
아 진짜.
아, 치명타면 잡았는데.
그니까요. 아니 이래서 챔피언이 잘못 만들었다니까요. 아, 또, 또 큐 있...
<laughs> 거기라도 이겨야지.
아유 진짜 그냥 자크가 이제 깨달았어요. 네가 올 바에 내가 간다. 그리고 여기서 꿀팁. 제가 왜 닉네임을 중국어로 했냐. 이러면 중국인 줄 압니다.
아, 얘 지금 점점점 찍은 거 보니까, 어,
그쵸? 그쵸? 얘 진짜 중국인이다. 얘 화나면 뭐 할지 모른다. 이거거든요.
아, 이렇게 또
네. 이거 안 쳤으면 안 왔어요. 얘 터진다.
먹던 수저 내려놓고 왔어요 지금.
그죠?
예.
허겁지겁 그냥.
여러 가지 기믹이 다 있네요.
그쵸? 이 친구들이 저한테 미운털이 바뀌었어요.
어? 뭐야?
이거 자야 불러야죠. 늑대 먹을 때 아니죠 이거.
그럼 무조건 먹었죠 우리가. 전력 먹고 혼나고 너 죽었고. 어? 살았는데요 쟤?
일부러 살렸습니다.
아, 더 큰 거, 더 큰 거 보는 거예요?
그쵸, 그쵸.
어! 네, 이거? 미드 트린다미어로 챌린저를 갔었던, 두 번 갔었던, 앞으로 곧 세 번 갈 예정인 찬이님 모셔봤는데요.
네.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늘은 여기서.